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 지구 행성은 우주에서 폐쇄형 행성입니다. 지구 행성은 우주에서 외계 행성의 출입이나 우주 함선들의 출입이 엄격하게 통제된 폐쇄 행성입니다. 지구 행성의 시간과 공간은 외부의 힘이나 에너지로부터 철저하게 보호를 받고 있는 행성입니다. 지구 행성에는 수많은 차원간 공간이 존재합니다. 지구 행성의 세계 세계 차원간 공간은 18층 위로 존재합니다. 지구 행성의 기의 세계의 차원간 공간은 26층 위로 존재합니다. 지구 행성의 공의 세계의 차원간 공간은 45층 위로 존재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지구 행성의 시간이 한 지점에서 만나는 과정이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과정입니다. 하늘의 시간과 지구 행성의 시간이 한 지점에서 만나는 과정이 땅으로 내려온 하늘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2017년 12월 12일 우주의 감옥 행성인 지구 행성에 창조주께서 내려오기 위한 사전 준비를 위해 우주 연방함선이 지구 행성의 대기권에 진입하였습니다. 2018년 10월 30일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주의 중심의식에 의해 지구 행성의 시간의 문이 열렸습니다. 2020년 7월 7일은 달에 간 지구인이 달의 땅에 첫 발을 내딛는 것처럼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처음으로 일치하는 날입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지구 행성의 89층 위의 차원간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지구 행성에 설치된 89개의 차원간 공간의 문을 열 수 있는 우주공학적 기술이 탄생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지구 행성에 존재하는 모든 차원 간 공간들이 창조주의 에너지와 창조주의 의식으로 가득 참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지상으로 내려온 창조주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지구 행성에서 창조주의 권능을 시간과 공간의 벽을 넘어 펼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창조주의 권능을 세계 세계에 바로 드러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2020년 7월 7일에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태초 이래로 처음으로 만나는 날입니다. 하늘의 시간은 우주의 시간을 말합니다. 우주의 시간은 무극의 시간을 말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만난다는 것은 땅으로 내려온 하늘이 대우주의 7주기를 맞이하기 위한 원대한 꿈이었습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만난다는 것은 땅으로 내려온 하늘이 무극의 비물질 세계와 물질 세계의 시간을 맞추어 우주의 시간들의 0점 조정을 지구 행성을 중심으로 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만난다는 것은 우주에서 각기 다르게 존재하는 시간과 공간들의 시간차를 줄여 하나로 컨트롤할 수 있는 꿈의 무대가 설치됨을 의미합니다. 지상으로 내려온 18차원의 하늘은 세계 세계로 접근하여 땅과 좀 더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0년 7월 7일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만났다는 것은 시계로 비유하면 초침이 맞추어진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땅의 시간과 하늘의 시간이 일치한다는 것은 하늘의 시스템 안에 색, 기, 공의 모든 차원간 공간들이 지구 행성의 시간을 온전하게 컨트롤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만난다는 것은 세계의 공간의 시간이 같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무극의 하늘의 시간과 지상으로 내려온 18차원 하늘의 시간과 지구의 땅의 시간이 삼위일체가 됨을 의미합니다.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각각의 공간 속에 흐르는 시간의 흐름의 간격을 찾아냈으며 이제는 그 시간차를 줄이고 같은 시간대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시간을 맞추고 나면 우주의 시간과 지구의 시간을 맞출 것입니다. 대우주의 중심인 지구 행성을 중심으로 우주의 시간의 0점 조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주의 0점 조정이 끝나고 나면 무극의 시간, 지상으로 내려온 하늘의 시간, 지구의 시간, 우주의 시간인 네 가지의 공간의 시간이 하나로 0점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2020년 7월 7일 하늘과 땅의 시간이 만나기 시작하였고 온전하게 같아지는 시점은 2020년 8월 24일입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하늘이 땅이 되고 땅이 하늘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창조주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하며 지구행성이 자미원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대우주의 7주기를 운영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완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대우주의 중심이 지구 행성이 되었음을 뜻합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이 일치했다는 것은 선천의 시대가 마감되고 후천의 하늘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기쁘고 기쁜 하늘의 소식을 전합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를 위해, 기록을 위해 우데카 팀장이 이 글을 남깁니다. 2020년 7월 13일 우데카.